우리가
자, 첫 번째.
첫 번째.
진호성.
진호성은 오른발 노란색이에요.
오른발 노란색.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노란색이에요.
손이야?
잘못 봤네요. 오른손.
네, right hand.
네, 두 번째.
Right hand.
쉽게 시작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키노.
키노는 왼손 노란색이요.
Go 키노.
왼손 노란색.
여기로 가겠습니다.
네.
오.
다음 신원이.
나 이거 처음이라 너무 떨려.
신원이는 오른발 파란색이요.
Yes.
과연 다음 진호 형 가겠습니다.
제발.
다음 진호 형 거는 왼손 공중입니다.
왼손. 와, 어렵다.
공중은
아, 이거 어려워.
두 번째 키노. 왼발 노란색.
와.
왼발 노란색.
잘 생각해야 되는구나.
네.
와, 나 어떡해.
와, 신원이 어렵다. 신원이 어렵다.
방해 공작. 좋아, 키노 잘하고 있어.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다음 신원이는 왼손 노란색이요.
오.
아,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과연 과연.
오케이, 시작하죠.
아, 아, 제발.
다음 진호 가겠습니다.
자.
좋아.
오른손 노란색. 오.
그대로 가겠습니다.
한번 옮겨줘야 되는 거 그런 거 없는 거죠? 네, 없는 걸로.
옮겨드릴게요.
네,
좋은 의견.
다음 키노.
좋았다.
키노는
신원이 힘들어 보이는데.
아, 힘들어요.
왼손 초록색이요.
왼손 초록색이요.
네.
와, 더 쉽다, 더 쉽다. 이제 사온다 여기.
와.
벌써
싸워라.
다음
싸워라.
신원이는 왼손 공중입니다.
왼손 공중. 왼손 공중.
네.
아, 좋다.
에이.
저 겨드랑이 조심해 주세요.
아, 맞다.
오른발 공중이요.
오른발 공중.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왼발 왼손 공중.
왼손 공중.
와, 이거 어렵다.
공중이 왜 이렇게 많아?
야, 이거 어렵다.
여기서
여기서 왼발 공중 나와야 되는데.
키노 오른발 공중이요.
와.
키노 끝. 이겼다, 이겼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야, 공중이 너무 많이 나오네.
빨리 할게요, 빨리 할게요.
잠깐만. 떨어지면 끝이야, 떨어지면
신원이 왼손 공중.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자, 진호 형 왼발 공중 나오나요?
진호
힘들어.
아, 좋아.
진호 형 오른발 빨간색이요.
오른발 빨간색?
네.
와.
한결 편해졌죠?
역시 비보이 출신.
조용히 하세요.
비보이요? 키노, 키노.
키노 오른발 공중.
오른손 오른손 공중.
키노, 키노 포기해.
야, 오른손 공중.
키노 포기해.
키노 오른손.
아.
키노
잘했어, 잘했어.
신원이 형 좋습니다.
진짜 조진호.
아, 키노 꼴찌.
신호 형, 신호 형, 신호 형, 신호 형.
잘한다.
오른발 공중.
오른발 공중. 그대로 있어. 되지마, 되지마.
되면 안 되죠.
진호 형.
오른발 빨간색. 그대로.
잠깐만.
그대로.
힘든데?
이거 되면 진짜
진호 형.
다음 신원이 오른손 빨강색이요.
신원이 형 공격해요, 공격.
아 이거 어렵다.
오!
역시 유연.
좀 약간 기아 세컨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아.
기아 세컨.
진호 형 오른손 노란색이요.
오른손 노란색?
네.
화이팅.
아, 피 쏠려.
오케이.
아.
공격 들어가나?
신원이 신원이 왼손 공중이요?
이제 끝내겠다.
아, 왼손 공중이요?
자, 자세가 굉장히
다음
뒤에서 보면 엉덩이밖에.
진호 형 오른발 초록색이요.
오른발 초록색?
이게 오른발 초록색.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이건 안 돼.
역시 콩쿠르 배워가지고.
하얗게 하얗게.
야, 엉덩이.
신원이 왼손 공중. 아, 그대로구나.
야, 나 이상해 자세가.
진호 형 오른발 노란색이요.
오른발 노란색?
아, 이거.
아, 그럼 뭐 그대로네.
네. 아.
와, 대박이다.
신원이 왼손 빨간색이요.
와. 와, 진짜.
뭐야 이게?
다음 진호 형.
야, 화면 그림 좋냐?
진호 형 오른손 드세요.
오른손 들으라고?
와! 와!
아, 반칙 반칙. 화면에 나쁘지 않아요. 화면에 나쁘지 않아요.
뭐가 나쁘지 않아.
신원이 오른발 드세요.
아니야, 진짜 진짜.
오른발 드세요.
와! 와!
진호 형 왼손 드세요.
왼손 들으라고?
네.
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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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원이 빨리.
흥미진진하다.
신원이 오른발 노란색.
와!
얼굴이 새빨개졌는데 안 보여.
내가 편하다.
자, 진호 형.
얘 콧김 불어요.
진호 형 왼손 왼발 초록색.
왼팔.
왼발 초록색.
왼발 초록색.
신원이 왼발 노란색.
왼발 아 오른발 노란색.
아, 오른발 노란색. 오른발 노란색.
공격해, 신원아 공격해야지.
공격해야죠, 공격.
형 발 한 번만 들어봐요. 왼발.
자, 왼발 초록색. 진호 형.
왼발 초록색 그대로.
벌 받고 있어.
왼발 노란색 나와라.
신원이 왼발 초록색.
귀여워.
야, 신원아 공격 공격.
왼발 초록색.
어이 야, 잘했어 잘했어.
왼발 초록색.
공격해 공격 계속 공격해.
아, 엉덩이 기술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있죠, 있죠. 다 있어 이거.
엉덩이 힘 좋네.
진호 형. 오른손 파란색.
오른손 파란색.
오.
진짜 오래 한다.
벌 받고 있어 또.
신원이 왼발 노란색이요. 아!
아,
아, 됐어, 됐어.
아니, 자세가
진호 형 오른발 공중.
오른발 둘이 합체. 둘이 합체하는 것 같아, 합체.
신원이 왼손 빨간색.
죽어, 죽어, 죽어. 형 죽어요. 형 죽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요.
할 수 있어.
아, 진호 우승!
예.
너무 길었어.
진짜 힘들었다.
너무 길었어.
이거 땀
너무 길었어.
힘들었어.
와,
아, 정말 잘해.
고생했다 진짜.
조금은 짧지만 유연한 진호이 우승이에요. 와.
역시 유연하면 됩니다.
그래서 유토 팀이 지금 1점, 그리고 키노 팀, 우석 팀이 0점.
예.